서울의 하루는 미래를 준비하고 서로를 돌보며 도시 곳곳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갑니다. 지금 서울의 현장을 함께 둘러보시죠. 오늘의 키워드는 혁신과 미래, 복지와 나눔, 문화와 공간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혁신과 미래입니다. 강서구는 민·관·학 열네 개 기관과 협력해 행정, 복지, 안전 전 분야에 인공지능을 접목하는 AI 특화도시 도약을 선언했습니다. 노원구는 십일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청년 창업가를 위한 AI 활용 마케팅 교육을 진행합니다. 영상 홍보물 제작 등 실습형 프로그램으로 청년들의 경쟁력을 높입니다. 도봉구는 행정안전부 평가에서 서울 자치구 중 유일하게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신속 집행과 재정 효율성으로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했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복지와 나눔입니다. 광진구는 겨울철 한파 대비를 위해 고령자와 장애인 이백 가구에 온수매트를 지급했습니다. 지난달엔 이불 세트도 전달하며 따뜻한 겨울나기를 돕고 있습니다. 종로구 평창동에서는 주민들이 함께하는 나눔 바자회가 열렸습니다. 판매 수익금 전액은 불우이웃 돕기 성금으로 기부돼 지역사회에 따뜻한 온정을 전했습니다. 중구 청운효자동에서는 홀몸 어르신을 위한 집수리 봉사가 진행됐습니다. 낡은 벽지와 장판을 교체하고 엘이디 조명으로 개선하며 따뜻한 공동체 문화를 확산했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문화와 공간입니다. 서대문구는 카페폭포 옆에 홍제폭포 복합문화센터를 개관했습니다. 미디어 전시관, 굿즈줍, 관광 안내 공간 등으로 구성돼 글로벌 관광 허브 공간으로 자리 잡습니다. 강북구는 십일월 팔일 미아사거리역 일대에서 골목형 상점가와 함께하는 오픈다이닝 축제를 엽니다. 먹거리와 버스킹 공연, 엘이디 풍선 만들기 등 가을밤의 낭만을 더합니다. 종로구는 광장 전통시장의 신뢰 회복을 위해 무점 실명제를 도입합니다. 다국어 큐알 시스템과 모니터링단 운영으로 공정한 시장 문화를 만들어갑니다. 서울의 변화는 기술에서, 온정에서, 그리고 문화의 현장에서 시작됩니다. 서울 한 바퀴 다음에도 사람과 도시가 함께 만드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비티비 뉴스 잘 보셨나요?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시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더 다양한 서울 소식은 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비티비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 뉴스는 비티비 뉴스.